미국에서 육십 대 환자가 돼지 신장을 이식받았습니다. 수술에 사용된 신장은 유전자를 변형한 돼지의 신장입니다. 일부 유전자를 제거하거나 삽입하는 교정 과정을 거쳤습니다. 말기 신장 질환을 앓고 있는 이 예순두 살 환자는 네 시간에 걸친 수술을 받았고 현재 양호한 상태로 회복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돼지 신장을 뇌사자에게 이식한 적은 있었지만 살아있는 환자의 몸에 이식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. 돼지의 장기는 사람의 것과 크기가 비슷하고 영장류보다 이식 위험성이 낮아 주로 쓰입니다. 신장을 제공한 업체는 지난해 유전자 변형 돼지 신장을 원숭이에게 이식했고 이 원숭이는 이 년 넘게 생존했다고 보고됐습니다. 지난해와 이천이십이 년엔 돼지의 심장을 사람에게 이식했지만 환자 모두 두 달을 못 넘기고 사망했습니다. 이 제네시스 씨이오인 마이크 커티스는 이제 몇 년만 지나면 만성투석 환자들에게 이런 방식의 신장 이식에 대한 선택권을 제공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습니다. 한계는 여전하지만 이번 수술의 성공으로 전 세계적인 장기 부족 문제를 해결하는 데 진전을 이뤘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.